중국 해군의 놀라운 성장의 배경에는 막대한 국방 투자와 함께 기술 축적을 위해 통일성을 포기한다는 과감한 건함 정책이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서방 전문가들은 중국의 전투함들이 외적으로는 세계적 수준에 도달했지만 구성 체계의 신뢰성, damage control system, 인원 감소 설계 등의 핵심 기술 면에서는 상당한 기술 격차가 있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태국은요, 중국으로부터 향후 나레스완급이 되는 최신 프리깃을 제안받았습니다. 중국이 나레스완급에 설치한 대공전 장비나 전투 지휘체계 또한 현대전에 사용하기에는 너무나도 문제가 많았어요. 스웨덴의 사브사는요, 나레스완급을 업그레이드하는 계약을 체결했다고 발표했습니다. 한마디로 중국은 미국의 기술력을 따라잡고자 막대한 비용을 투입해 시험 함정을 열심히 건조하는 과정에 있는데요. 이 과정에서 항공모함은 물론 함재기에도 많은 문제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중국 항모 함대가 문제가 많다고 하셨는데 어떤 문제점이 있나요?
먼저 이제 항공모함 얘기하기 전에 함재기 문제부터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항공모함 핵심은 함재기이기 때문이죠. 또한 이 얘기를 하려면 일단 러시아로부터 도입한 수호이 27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중국은 1989년에 있었던 천안문 사태로 인해 서방 군사기술의 도입을 차단당했지만 서방을 대신해 러시아가 전투기 판매를 시작했죠. 1991년 3월에 북경에서 실시된 미그 29와 수호이 27 전투기의 데모 비행을 지켜본 이후 중국은 1992년에 단좌형 수호이 27 SK 20대와 복좌형 수호이 27 UBK 6대를 발주합니다. 중국은 대량 구입의 대가로 수호이 27K 면허 생산권도 얻었죠. 중국에서 면허 생산된 수호이 27에는요, J-11이라는 제식 명칭이 부여됐습니다. 최초의 J-11이 1998년에 시험 비행에 성공했지만 당시만 해도 중국의 항공기술력 부족으로 인해서 크고 작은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아무튼 중국은 J-11의 양산 숫자를 점차 더 늘려가기 시작했지만 문제는 러시아가 항상 중국의 군사력 증강을 경계하고 있었다는 점이죠. 러시아가 중국에 공급한 레이더 체계는요, 러시아 공군용과 비교해 확실히 성능이 떨어졌습니다. 특히 지상 공격 능력은 거의 없는 수준에 가까웠어요. 중국 공군은 면허 생산한 J-11 전투기의 지상 공격 능력 부족에 대해 많은 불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또한 중국의 언론 매체들도 각종 훈련에서 J-11이 자유낙하 폭탄이나 로켓탄만을 사용하는 것에 대해서 비판했죠. 당연히 중국은 러시아의 성능 및 기술 공급 제한에 분노했습니다. 결국 러시아의 수호이 27 그대로 복제한 J-11B를 개발한다는 과감한 결정을 내리죠. 과감하죠. 또 한 번 여기서 뭐가 나옵니까? 제 버릇 개를 못 주는 거죠.
이 J-11B는요, 2005년에 최초로 공개가 됩니다. J-11B는 수호이 27과 형상면에서는 거의 차이가 없지만 나름대로 수직 날개와 주 날개 부분의 설계가 변경됐고요. 랜딩 기어와 기체 중앙 부분의 강도도 강화됐습니다. 그리고 중국에서 독자 개발한 4종 디지털 fly-by-wire 조종체계를 사용하는 등 나름 개선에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참혹했죠. 이 J-11B 중 일부에서는요, 초음속도 아닌 마하 1에 가까운 고아음속 구간에서 날개가 휘어지거나 파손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또한 근접 공중전 훈련 중에 기체가 공중에서 분해되는 사고까지 발생하죠. 무엇보다 가장 큰 문제는 엔진이었습니다. 중국이 복제 생산한 WS-10 엔진은요, 오리지널 수호이 27에 탑재된 AL-31F 엔진과 비교해 최대 추력이 70% 수준에 불과했습니다. 게다가 고속 기동만 하면 엔진이 정지하고 미사일을 발사해 소량의 배기가스라도 유입되면 엔진이 꺼지는 사태가 빈발했습니다. 오죽했으면 당시 중국군 파일럿들이요, J-11B를 평화의 비둘기라고 조롱했을까요? J-11B의 부족한 성능과 높은 사고 위험성에 반발해 베이징 군구 공군 부대장이 2010년에 J-11B의 인수를 거부했다가 숙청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2014년에는요, 인민해방군 차원에서 16대의 J-11B를 공장으로 반품하는 사건까지 발생합니다. 이렇게 중국 공군의 강력한 반발에 따라 중국 국방부는요, WS-10 엔진의 생산을 중단하고 다시금 러시아로부터 AL-31F 엔진을 도입함과 동시에 기체에 대한 대규모 성능 개량을 실시합니다. 그럼에도 중국 공군의 불신은 여전했고요. 여러 성능상 문제점이 남아있기에 J-11B의 양산은 100대 정도로 중단되고 그 대신 다시금 러시아로부터 수호이 30 MKK 전폭기를 도입하게 됩니다. 아무튼 중국은 J-11B를 복제 생산하면서 수많은 문제를 겪었고요. 그래서 중국 해군은 러시아제 수호이 33 함재기를 소량 구입해 제대로 운용해본 이후 천천히 복제 생산할 심산이었습니다. 하지만 중국의 복제 생산에 호되게 당한 러시아는요, 수호이 33 소량 구매를 허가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중국은 독자적으로 함재기 개발에 나섰죠. 중국은 우크라이나를 통해 러시아가 수호이 33 함재기 개발 당시에 사용한 T-10K3 시제기를 확보할 수 있었고요. 이를 바탕으로 J-11B를 개조해 J-15 함재기를 개발하기 시작합니다.
개발은 순조로웠나요?
J-15는요, 2009년 8월 31일에 첫 비행을 실시합니다. 첫 비행 당시에는 러시아제 엔진을 탑재한 상태였죠. 러시아의 수호이 33은요, 해수부식 대책을 적용한 AL-31F3 엔진을 사용하고 있었지만 중국 판매가 금지된 상태였어요. 그래서 중국은요, J-11B에 사용된 WS-10A의 해수 대책을 추가한 계열형인 WS-10H 엔진을 개발합니다. 당연히 이 WS-10H 엔진은요, WS-10 엔진이 가진 모든 문제점을 공유하고 있었습니다. 특히나 함재기는요, 이륙 시에 순간적으로 강력한 추력을 내야 했기 때문에 엔진 신뢰성 한계는 더욱 큰 문제였죠. 중국은 정확한 숫자를 공개하지 않았지만 최소 4대 이상의 J-15가 기체 결함 문제로 추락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함재기는요, 여러분들 이륙 단계에서 최대 추력이 중요하지만 착함 단계에서도 중요합니다. 왜냐? 이 함재기는요, 갑판에 있는 4개의 착함용 와이어의 갈고리에 해당하는 arresting hook를 걸어서 착륙하는데요. 이때 arresting hook가 와이어를 모두 놓칠 경우 곧바로 최대 속도로 가속해서 재이륙을 해야만 합니다. 그런데 J-15는 가속 능력이 부족해서 중국 조종사들은요, 자주 공포감을 호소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어요. 중국은 고질적인 엔진 문제를 해결하고자 2016년에 1,450억 위안, 우리 돈으로 24조 2,500억 원을 출자해 엔진 개발 전문업체를 설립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 2022년 이후가 되면서 J-15가 사용하는 WS-10H 엔진의 신뢰성과 출력 문제가 대부분 개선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다만 이것은 중국 측의 주장이에요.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미국만이 대량 생산을 진행하고 있는 추력 4만 파운드급 이상의 WS-15 엔진의 개발에도 성공해 현재 J-20A 스텔스기가 대량 생산을 개시하고 있죠. 근데 이 WS-15 엔진의 이 추력도요, 역시 중국 측의 주장입니다.
그래도 문제가 해결된 것으로 봐도 되나요?
중국은요, 막대한 투자를 통해 J-15와 WS-10H 엔진의 문제를 상당 부분 해결했다고 주장하지만 여전히 근본적으로 해결하지 못한 문제점도 남아있습니다. J-15는 전장 21.9m, 날개폭 14.7m급의 초대형 전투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크기는요, 미 해군의 슈퍼 호넷이나 F-35C 스텔스 전투기보다도 훨씬 큰 그런 크기예요. 추가해서 중국의 라오닝함이나 산둥함은요, 스키점프 방식으로 함재기를 이륙시켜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공갑판의 전면부를 거의 사용할 수가 없어요. 그 결과 함재기 탑재수가 크게 감소합니다. 중국 언론들은 라오닝의 J-15 탑재 숫자를 24대 내외로 표기하고 있고요. 보다 대형화되고 개량된 산둥함도 J-15의 적정 운용 숫자를 24대, 최대 적재 숫자를 32대로 표기하고 있습니다. 이와 비교해 미국 해군의 니미츠급 항공모함은요, FA-18EF 슈퍼호넷과 해병대가 사용하는 FA-18F를 합쳐 통상 50대의 전투기와 함께 FA-18과 동등한 공중동 능력을 가진 EA-18G 그랄로 4개를 항상 상시 운용하고 있죠. 그리고 필요하다면 FA-18EF 탑재 숫자를 큰 무리 없이 70여 대까지 늘릴 수 있습니다.
결국 중국 함재기의 한계가 분명하다는 얘기인가요?
워낙 비밀주의인 중국의 특성상 J-15의 무장 탑재량에 대한 공식적인 정보는 없습니다. 다만 J-15와 동일한 기체 규격과 함께 보다 강력한 엔진을 사용한 러시아의 수호이 33 전폭기에 대한 데이터는 존재합니다. 수호이 27 후기형의 버전이요, 약 8톤의 무장 탑재량을 자랑하는 것과 비교해 쿠즈네초프 항공모함에서 스키점프 방식으로 이륙하는 수호이 33의 최대 무장 탑재량은 6.5톤 이하입니다. 그리고 사실 실용 무장 탑재량은요, 그 절반 수준으로 알려져 있죠. 항속거리 역시 최대 이륙 중량의 제한과 함께 스키점프 갑판으로 이륙할 때 최대 추력으로 엔진을 가동해야 하므로 막대한 연료가 낭비되기 때문에 육상 발진과 비교해 항속거리가 60% 이하로 감소합니다. 중국의 J-15 함재기는요, 출력과 연비, 신뢰성 모두가 떨어지는 WS-10H 엔진을 사용하는 만큼 최대 무장 탑재량이 5톤 이하, 실제 유효 탑재량은 그 절반이 약 2톤 정도로 추정됩니다. 이와 비교해 미 해군의 FA-18의 경우 J-15와 비교해도 3분의 2 정도에 불과한 기체 중량을 가짐에도 고성능 캐터필라를 사용해 강제적으로 전투기를 사출시키기 때문에 최대 무장 탑재량이 무려 8톤에 달하고요. 실용 탑재량도 차이가 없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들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신형 항공모함인 푸젠함은 문제가 없나요?
중국 해군은요, 단숨에 미국 항공모함 기술을 따라잡고자 현재 세 번째 항공모함인 푸젠함을 건조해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죠. 미 국방부의 예측을 보면 푸젠함의 초기 작전 능력 획득은 2026년에서 2027년 이후, 완전 작전 능력 획득은 2030년 이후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는 그만큼 푸젠함에 많은 신기술이 도입되었고 항공모함 운영에 많은 노하우가 필요하기 때문이죠. 중국은 푸젠함의 공식적인 데이터를 발표하고 있지 않지만 위성 자료를 통해 푸젠함은 전장 320m의 전폭 80m급, 만재 배수량 8만 톤급의 대형함입니다. 미국 최후의 재래식 항공모함 존 F 케네디의 규모와 거의 유사한 것으로 알려져 있죠. 푸젠함의 대형 선체는요, 넓은 항공갑판과 격납고 공간, 그리고 대량의 항공유와 항공기용 무장 탑재를 위한 선택이었습니다. 푸젠함의 추정 주 격납고의 면적은요, 6,000에서 6,500제곱미터가량입니다. 라오닝함의 격납고 면적이 4,500제곱미터와 비교하면 항공갑판 면적은 10%, 격납고 면적은 약 30%가량 확대된 것이죠. 규모가 유사한 미국의 키티호크급이나 존 F 케네디급 항공모함은요, 각각 항공유 700만 리터 이상, 항공기용 무장 2,000톤 이상을 탑재할 수 있습니다. 이를 감안하면 푸젠함도 그에 준하는 탑재량을 보장할 수 있고요. 이 역시 기존 라오닝함과 비교해 30에서 50%가량 많은 탑재량입니다. 대형화 덕분에 라오닝과 산둥함이 J-15 함재기를 24대 정도, 최대 32대 정도를 운용할 수 있지만 푸젠함은 기본적으로 40대 정도, 최대 60대 정도까지 탑재할 수 있을 것이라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아무튼 나름 큰 발전이죠. 하지만요, 동일 시기에 건조된 미국의 제럴드 포드급 항공모함이 큰 문제없이 65대 이상, 필요하다면 80대 탑재도 가능을 고려하면 여전히 뒤떨어지는 탑재량입니다. 푸젠함의 가장 큰 특징은요, 미국 제럴드 포드급 다음으로 도입된 전자기 캐터펄트 이멀스예요. 중국은 2002년 독일에서 트란스 래피드 자기 부상 열차를 도입해 상하이 공항의 최대 속도가 시속 430km에 달하는 자기 부상 열차 시범 운영 라인을 설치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현재는 창시와 베이징에도 지하철 S1을 개통시켰죠. 중국은 상업용 자기부상 열차 기술에 추가해 2007년까지 중국계 미국인 엔지니어를 포섭해서요, L3 커뮤니케이션의 자회사인 파워 파라곤에서 당시 미국 해군을 위해 개발 중이던 이멀스 핵심 기술을 탈취한 바 있습니다. 아무튼 중국은 여러 기술을 종합해 푸젠함을 위한 전자기 캐터펄트를 개발했지만 가야 할 길이 멀다는 분석도 많습니다. 미국의 경우 전자기 캐터펄트가 도입된 제럴드 포드급의 건조 및 개발에만 총 430억 달러, 우리 돈 60조 원을 투입했는데요. 원래 제럴드 포드함은요, 2013년에 진수해 2016년 2월에 취역할 예정이었지만 전자기 캐터펄트를 비롯한 여러 신기술이 수많은 문제를 일으키는 바람에 2023년 5월에나 실전 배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원래 목표했던 105억 달러의 건조비가 135억 달러, 우리 돈 19조 원으로 폭등했죠. 중국 푸젠함도요, 전자기 캐터펄트 이외에 전자기 캐터필트에 막대한 전력을 공급하고자 IPS, 즉 통합 추진 시스템을 채용했습니다. 이 IPS는요, 가스터빈이나 디젤 엔진을 활용해서 대출력 전력을 만든 이후 이를 적절히 분배해 전자기 캐터펄트와 추진용 전기미터에 공급하는 체계인데요. 현재 IPS는 영국의 타입 45급 구축함에 최초로 도입된 이후 미국의 줌왈트급 그리고 우리나라가 현재 개발 중인 KDDX에도 채용될 예정입니다. 문제는 중국이 푸젠함 이전까지 대형 함정에 사용되는 대출력 IPS에 전력을 공급할 대출력 가스터빈을 제대로 개발 및 운영한 경험이 없다는 점이죠. 가스터빈의 경우 우크라이나로부터 UGT 2500 가스터빈 기술을 도입해서 27에서 28메가와트의 출력을 발휘하는 QC280 가스터빈을 복제 생산해서 현재 052C형과 055형 구축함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중국은요, 863 공정 특수 가스터빈 개발 사업을 통해 40에서 100메가와트급 선박 및 산업용 대출력 가스터빈을 개발했고요. 이것이 푸젠함에 도입된 것으로 알려지고 있지만 당연히 충분한 신뢰성을 축적한 상태가 아닙니다. 결국 중국은 신속히 미국의 기술력을 따라잡고자 엄청난 기술적 모험을 반복하고 있지만 이 과정에서 터무니없는 막대한 금액이 소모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죠. 항공모함 산둥과 푸젠은 완전히 다른 함정이라고요.
그리고 이 이후에 건조될 4번, 5번, 6번 항공모함도 설계가 대규모로 뒤바뀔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즉 기존 수상함에서 하던 짓거리를 지금은 항공모함에 적용하고 있는 거죠. 이 수상함에서 했던 거하고 똑같이 운용상 어려움을 넘어서 막대한 경제적 부담이 되고 통합 전투력 발휘에도 분명한 문제점이 될 것은 불을 보듯 뻔합니다.
오늘의 결론.
지난 5월 1일 중국 관영 환구시보는요, 푸젠 항모가 조선소 부두에서 출항해 해상 시운전을 시작했다고 보도했습니다. 건조가 완료된 지 2년 만이죠. 여기에 대해서는 얘기도 많은데 뭐 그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또한 중국 해군 항공대는요, J-15보다 훨씬 소형 함대는 물론 스텔스 능력까지 보유한 J-35 함재기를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2020년대 후반부부터 배치가 가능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1990년대부터 짝퉁천국이란 오명을 들어가면서까지 적극적으로 미국과 러시아의 기술을 복제했고, 전투함이나 잠수함의 경우에는 통일성을 무시하고 다양한 종류의 함정을 건조해 기술력을 빠르게 축적했습니다. 1990년대부터 이어진 무려 30년간의 대규모 투자를 통해 중국의 항공기술력과 함정 기술력은 세계 수준에 도달했지만 그 과정에서 성능 미달의 다양한 함정과 전투기를 보유하게 됐죠. 그러니까 기체의 정비성이나 엔진의 운영 수명, 그리고 인체공학적 설계 및 운영 편리성과 같은 디테일한 기술력도 여전히 개나 줘버려라 이런 상태예요. 서방의 전문가들은 중국이 미국의 군사 패권에 도전할 수 있는 시기는 아무리 빨라야 2030년대 중반 이후, 현실적으로는 2040년대가 넘어야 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단 미국이 지금 상태에서 정체된다는 가정 하에. 미국의 전문가들은요, 중국의 항공모함에 대해 이렇게 얘기합니다. 중국의 항공모함은 샘플 항공모함이다. 또한 중국은 해외 무기 시장을 두드리고 있지만 과거에 너무나 사고를 많이 쳐서 좋은 평가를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굉장히 사정이 어려운 독재 국가의 문을 두드리고 있죠. 아직은 성능과 신뢰성 면에서 문제를 가지고 있어서요, 저가 무기 수출에만 성공하고 있죠. 하지만요, 언젠가 중국이 추적해올 것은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는요, 얼마 남지 않은 시간을 활용해서 특화된 기술력을 확보함은 물론 동남아 무기시장을 미리 선점해서 중국이 끼어들 틈을 사전에 차단할 필요성이 있습니다.